아, 오늘은 또 어떤 소식이 있나? 인터넷 뉴스나 한번 봐야겠다. 이게 뭐야? 이게 뭔데 일면에 있지? 어? 뭐야? 탈옥범 2명이 지금 우리 마을에 있다고? 헉? 어떡하냐? 아니야! 나로 말할 것 같으면은 가구, 사물로 변신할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뭐 컴퓨터, 여기는 장난감, 침대 이런 걸로 변신할 수 있기 때문에 뭐 내 맘대로 정할 순 없지만 마음대로 뭐 변신해지는 거긴 하지만 하여튼 그런 걸로 변신해가지고 살인자가 우리 집에 와도 나는 멀쩡해. 무섭지 않다고. 그냥 뭐 우리 집에 오기나 하겠어. 근데
야, 빨리 와!
뭔 소리야 이거?
알았어.
뭐야 얘.
이 집이야! 하, 하, 들어와!
살인자? 잠깐만.
아,
와.
변신해야겠다.
암마! 아, 여기, 아, 집 좋구만. 야, 문 닫아, 문 닫아.
일단
문 막아, 문 막아.
아니 뭔 에이,
쓰레기통이 변신했잖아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
아, 나 쓰레기통 이상한데
아,
잠시만, 여기.
변신해버렸어. 어떡해. 이거 들키는 거 아니야?
왜 사람이 있을 수 있으니까 빨리 확인해.
일단 조용히 하자.
그래. 아유, 똥 마려. 아, 화장실 너무 깨끗해.
으아!
쟤는 칼을 들고 있잖아. 아, 이거 너무 정중앙에 쓰레기통을 설치해버렸어.
아,
변신해버렸어, 이거.
어?
잠깐만.
뭐야?
아, 쓰레기통에 있네. 아, 쓰레기 좀 버리고.
아,
오케이. 아, 너 2층에 있어.
뭐야?
나 1층도 둘러보고 올게.
그래. 아, 똥 마려. 우, 똥 마려워요. 어,
뭐야, 얘.
뭐야, 야! 2층에 아무도 없어?
아, 저 내려가.
뭐야? 거기서 뭐 하는 거야?
아, 아니야, 아무것도.
좋아. 2층에는 뭐 아무도 없고. 하, 뭐 이 집이야.
그래.
방금 탈옥했지만 정말 우리한테 안성맞춤이잖아. 거의 탈옥범의 요양지.
그니까.
허, 개꿀띠.
우.
잠깐만, 근데 왜 여기서 왜 밖에 있는 음식물 쓰레기 제거지 쓰레기통 있지 여기? 정말 멋지잖아!
아이, 뭐 있어?
아이씨.
와, 이 사람은 뭐?
멋지잖아.
아, 빨리 딴 데로 가면은 내가 다른 걸로 변할 텐데.
와, 이 사람은 뭐? 아, 야, 잠깐만, 나 일단 1층에서 먹을 건 찾고 올게.
아유, 그래. 아, 우, 똥 마려워요.
너도 와, 임마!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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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같이 먹을 거 찾아야지.
그래. 딴 걸로 변하자. 빨리 변신, 변신, 변신! 아! 아니, 뭐야! 냉장고로 변신해버렸잖아! 아니, 2층에 갑자기 냉장고 변신하면 어떡해! 아, 망했다. 아, 냉장고 이거 어떡해! 아, 이거 걸리는 거 아니야, 이거?
아따, 야!
아, 이상하게
아이,
케이크!
생각할 텐데.
가지마.
아무리 멍청이들이라고 해도 그렇지. 아까 쓰레기통 있던 자리에 갑자기 냉장고가 생기면 당연히 눈치챌 거 아니야.
어,
야, 케이크 한번 먹어보자.
잠깐.
뭐,
케이크는 시원하게 먹어야지.
맞아, 시원하게.
뭐야, 얘네.
아니!
아, 내 몸에 뭐 이상한 거 넣고 있어. 뭐야, 이거 케이크.
케이크 맞아, 시원하게 먹어야지, 케이크는.
뭐야.
잠깐만.
그래.
둘 다 멍청이야?
여기 냉장고 있었나, 여기?
안 돼!
냉장고 있었지 방금. 아, 맞다. 야,
그래.
살았다.
옴뇸뇸뇸 옴뇸뇸뇸뇸.
뇸뇸. 어,
그래, 옴뇸뇸뇸뇸.
오호.
어, 오,
아, 꿀맛. 야, 케이크 하나 더 먹으러 가자.
그래.
아, 그래, 냉장고는 아닌 것 같아. 냉장고를 한 다음에 일단 좀 내려가면서 해야겠다. 아, 변신한다! 안 돼! 아이씨, 갑자기 계단 중간에 게임기가 변신하면 어떡해, 게임기로 변신하면 어떡해, 눈치채잖아.
야, 그렇게 하는 거 아니라니까.
에, 그니까,
나 진짜.
뭐야?
어,
야, 안 되겠다. 야, 우리 내기 한 판 하자. 게임기. 여기 있네.
그래.
야, 니 먼저 해.
뭐지?
그래, 내가 먼저 한다.
100원 넣고.
100원.
하나 좋네. 하나. 나 따라와.
그래?
안 되겠어.
응, 응.
여기 있는 걸로 해.
그래.
일단 숨어가지고 뭘로 변신하지? 아, 일단은, 그래, 변신 포션 물약을 먹고, 이 랜덤으로 되는 거니까, 제발, 제대로 된 거, 침대 같은 거, 제발, 침대 같은 거. 됐다, 침대, 아! 아이씨, 뭐 침대야. 관으로 변신했잖아. 아이, 뭐야. 아, 집에 관이 왜 있어? 큰일 났다. 이거 진짜 걸리겠다.
아, 엄마 피곤하네 오늘.
아,
아, 안 피곤해?
나도 피곤해.
안 피곤해? 야, 나 겁나
뭐야, 얘네.
피곤해.
피곤해? 아, 여기 좋은, 여기 좋은 관이 있네. 야, 딱 안성맞춤이다.
좋은 관. 아, 뭐야, 얘네.
들어가자.
아, 얘 살인자로 그런가?
그래.
전혀, 오!
아,
아, 내 몸 위에 누웠어, 씨.
잘 자라 우리 아가 앞들. 일어나 이제! 일어나! 뭐 하는 거야?
우이.
경찰이 오면 어떡하냐고. 그래, 경찰이 오기 전에 망 보러 가자. 알겠어?
그래, 밖으로 나가!
그래.
1층 내려가야겠어. 1층 내려가자.
화장실에서 망 보는 거야.
1층 와서 여기서 다시 변신 물약을 먹은 다음에, 이번엔 제대로 된 거 변신하자고, 제발.
아, 여기 화장실 좋네.
알겠지? 제발, 제발. 어! 아, 뭐야! 미끄럼틀 변신하면 어떡해! 아, 집에 미끄럼틀이 왜 있어? 아, 큰일 났다.
아, 그렇게 하는 거 아니라니까. 너! 아, 몇 번을 말해 알아듣겠어.
아이, 어, 아니, 이거,
야, 뭐야?
뭐야.
우리 기분 전환 좀 할 겸 미끄럼틀이나 탈까?
아, 진짜 들켰다. 망했다.
옛날에 탔다고.
<laughs>
나 타고 있어. 아, 무거워. 나.
잠깐만. 여기
잠깐만.
우히.
미끄럼틀 아까부터 있지 않았는데 왜 자꾸 이런 게 생기는 거지?
안 돼! 들켰다!
서프라이즈?
우히.
너 설마 나를 위해서?
뭐지?
서프라이즈구나.
그래, 너네 이제 2층 가서 좀 쉬어라, 이제.
그래. 오늘 좀 많이 피곤했으니까 밤이 되었잖아.
그래. 그래.
올라갔나? 그래. 일단은 변신을 풀고, 일단 풀고, 혹시 모르니까 안전하게 여기다가 다른 걸로 변신해놔야겠어. 아, 이게 랜덤으로 내 맘대로 변신되는 게 아니라서 제발 제대로 된 걸로 변신 좀 해줘. 제발. 제발, 알겠지? 제발. 제발. 아! 아이, 뭐야! 웬 버스 정류장? 아니, 진짜 자고 있으니까.
우! 아, 잘 잤다.
아,
아, 아,
아, 뭐야, 버스 정류장? 야, 오늘 몇 번 타기로 했지?
뭐야.
뭐, 141번.
아, 141번?
아니, 여기 집이라고, 이 멍청이들아. 집에서 버스를 기다려.
근데 오늘은 뭐 늦어서 버스 안 올
응?
아니, 그나저나 왜 갑자기 버스를 왜 기다리는 건데?
것 같은데?
얘네 멍청인가?
아, 야, 우리 다른 데로 가기 그렇다. 우리 하룻밤만 더 자자, 여기서.
그래.
그래, 아유.
자러 가라고. 그래, 변신 풀고. 자, 이번에는 제발 괜찮은 걸로, 괜찮은 거 좀, 괜찮은 걸로, 괜찮은 거. 괜찮은 걸로 제발, 제발. 변신한다. 그래. 올라가서,
음,
음,
들킬 뻔했다.
화장실.
응가.
근데 갑자기 여기 수족관이 생기면 이상해 할 텐데.
아, 야, 너는 잘 안 나와서 부럽다.
아, 왜?
난 쾌변했는데. <laughs>
아유, 아, 어이구,
아, 역시 쾌변 후에는 어항 한번 봐줘야지.
안 되겠다. 물고기를 조금 던져야겠어.
에, 어이,
잠깐만!
아, 실수로 익힌 생선을 던져버렸다.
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잖아!
어?
하!
어?
으이!
뭐지? 뭐지? 아휴. 부엌 쪽에 있어야겠다. 쟤네 부엌 쪽에 잘 안 오는 것 같으니까 여기서 포션을 먹은 다음에 이번엔 제대로 된 거, 부엌이랑 어울리는 거. 제발 부엌이랑 어울리는 거. 그 전자레인지 같은 거. 전자레인지 같은 거 제발. <coughs> 아? 아니, 옷걸이? 아니, 부엌에 옷장 있으면 의심받잖아.
야, 우리
아침 됐는데.
음?
슬슬 우리 옷 갈아입기 전이잖아?
뭐야. 아니, 옷 갈아입는데 왜 자연스럽게 부엌으로 오는 거야?
아,
<laughs>
우리 너무 진하게 입었어.
아이씨.
그니까.
나는 이거랑,
예.
나는 이거랑,
뭐야.
이거랑,
아니, 여기 부엌이라고? 어?
오케이.
좋아. 이 정도면 된 것 같다.
아, 너 좀 잘 어울리는데? 우후!
우!
거울 보러 가자!
가자!
이번에는 제대로 된 거, 정말 제대로 된 걸로. 그래, 화장실 가가지고 변신해야겠어. 화장실도 잘 안 오는 것 같으니까 화장실에서 변신을 한번 해보자고. 화장실에서, 아! 아, 무슨 화장실에 소파야! 무슨 핫핑크 소파. 아, 미치겠네.
급하다. 급하다. 아, 야, 넌 오늘도 캐변 못해.
아,
나는 오늘도 캐변했거든 방금.
아, 부럽다.
멍청이.
아니, 아, 그래. 똥은 안 쌌어. 방구만 싸고 갔어. 어, 그래. 씨. 냄새. 아, 이 정도는 괜찮아. 아, 그래. 변신을 풀고. 얘는 안 오는 곳이 어디지? 그래, 저 거실 쪽. 거실 쪽에서 변신해야겠어. 아, 거실 쪽에서 제발 어울리는 걸로. 제발. 아! 아, 뭐야! 변기통으로 변신했잖아! 아, 이건 무조건 걸린다! 쟤네가 진짜 아무리 바보라도 그렇지.
야, 너 괜찮아 지금 배 아프다니.
아유,
괜찮아 지금?
아유, 괜찮아.
배 아프다고?
아유, 아유, 눈물 나.
야, 변기다,
야, 화장실로 가. 뭐야?
오, 쳐다보지 마.
변기다. 일로. 알겠어. 미안.
아, 뭐야?
저리 가.
프라이버시를 위해서.
아, 싸지 마! 야, 내 위에 싸지 마!
캐변해.
싸지 마!
으,
싸면, 아! 하! 아, 뭐야?
아, 캐변했어.
아, 일단 변신 풀어. 아, 냄새. 아, 이거 안 되겠다. 이거 변기통으로 변신하니까 애들이 여기다 응가를 싸잖아. 딴 걸로 변신해, 딴 걸로. 딴 걸로. 아유! 아, 욕조! 그래, 욕조는 괜찮다. 그래, 쟤네 바보라서 거실에 욕조 생겨도 뭘 안 할 거야.
아, 잠깐만.
뭐야?
뭐라고? 또 배 아파?
응.
잠깐.
변기통 없어. 딴 데서 싸!
욕조.
어, 어휴, 어이,
빨리.
아,
야, 캐변해.
아.
으.
야, 거기.
<laughs> 캐변에 뭐야?
아, 화나게 하네. 아, 무서워. 살인자 무서워가지고 상대 안 할라 했는데. 아, 야, 너 일로 와봐.
뭐야? 어, 응?
아, 이 자식이 살인자면 다야? 아, 이 자식이 욕조에다 똥을 싸면 어떡해!
응?
이 자식아, 이 자식이, 이 자식이,
에?
이 자식이. 그래, 한 명 더 남았지? 변신하자. 쟨 좀 무서워 보였어. 변신을 해가지고 이번에는 피아노, 피아노, 피아노.
야! 야!
아, 변신했다.
야! 왜 안 올라?
여기다 또 안 쌀 거야. 아,
왜 안 올라와? 뭐야? 어디 갔어? 뭐야? 어디 갔어? 안 올라와 왜? 야, 피린! 뭐야? 홀리 쉣! 내 심장! 여기 똥이 있잖아!
뭐야, 아무렇지도 않아 하잖아. 그래, 얘는 좀 정상인 것 같아. 피아노에다 똥을 싸거나 그러진 않을 거라고.
아, 저 똥을 보니까 갑자기 똥이 마려워졌어.
화장실로 가, 제발. 뭐야? 그래, 화장실.
아, 여기 화장실이 있네?
그래. 그래, 화장실로 가.
아, 여기 화장실이.
아, 뭐야.
여기 좋은 화장실이 있잖아.
아,
잠깐만.
안 돼.
잠깐만.
안 돼! 안 돼!
왕건이!
야, 야, 얌마.
화장실에 천사세요? 저 개변 방금 했답니다.
이 자식이! 이 자식이!
왜 이러세요? 왜 이러세요?
어떠다 죽어! 아, 냄새! 잠깐만, 뭐야, 근데. 살인자, 별거 아니네? 띠용. 램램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.